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이 중장거리 운항이 가능한 거점 관문공항으로 거듭납니다. 대구시가 콘텐츠 산업 성장의 발판을 마련해 새롭게 도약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국토교통부의 제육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이 거점공항으로 반영됐습니다. 세부 고시 내용에는 사전 타당성 조사 등을 통해 민군 공항 기능의 조화로운 운영과 민군 공항 이전 과정에서 의견 조율을 위한 협의체 운영, 대구공항의 국제선 혼합 완화를 위한 터미널 증축 등이 포함됐습니다. 공항별 항공수요에서 제외된 신공항 항공수요는 사전 타당성 조사 등이 진행 중인 상태로 개별 검토 결과를 검증 후 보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후속 조치로 국토부의 대구공항 민항 이전 사전 타당성 검토에 중장거리 운항이 가능한 삼천이백 미터 이상의 활주로, 천만 명 이상 여객 수요를 처리할 수 있는 민항 터미널 등이 반영되도록 추진합니다. 또 대구시가 시행하고 있는 대구 통합신공항 기본계획에도 국방부와 협의해 대구시의 민항 계획을 충분하게 담을 수 있는 민항 부지를 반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대구 경북선 광역철도와 중앙고속도로 확장 등 접근 교통망의 건설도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대구 콘텐츠 산업의 삼 대 거점 시설인 대구 콘텐츠 코리아랩, 대구 콘텐츠 기업지원센터에 이어 올 연말 핵심 시설로 꼽히는 대구 콘텐츠 비즈니스 센터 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지역 콘텐츠 기업들의 새로운 정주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 건립을 추진한 콘텐츠 비즈니스 센터는 전국 최초로 기업 육성센터와 창업 지원 주택이 복합된 특화 모델을 발굴하는 사업입니다. 대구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공동으로 추진하는 사업으로 지하 오 층, 지상 십칠 층, 연면적 만 칠천삼십이 제곱미터, 건립비는 삼백억 원 규모입니다. 컨텐츠 비즈니스 센터는 지역을 대표하는 강소기업 육성과 글로벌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 기업 입주실 운영과 기업 역량 강화 전주기 원스톱 지원 업무 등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컨텐츠 코리아랩과 컨텐츠 기업지원센터, 컨텐츠 비즈니스센터가 각자의 역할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기관 간 내실 있는 사업 추진, 기능 배분, 협업 달성 등을 위한 기능 재편 작업을 준비 중입니다. 한편 대구 컨텐츠 코리아랩은 이천십오 년, 대구 컨텐츠 기업지원센터는 이천이십 년에 각각 개소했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대구시가 이십칠 일 주식회사 한국거래소, 한국예탁결제원, 주식회사 대구은행, 하이투자증권 주식회사, 재단법인 대구 테크노파크와 함께 지역 투자 유치 및 상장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각 기관은 대구 지역 스타트업의 투자 유치와 상장 활성화를 목표로 기관별 업무 노하우와 보유 인프라 등을 상호 긴밀하게 공유 협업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특히 대구시는 행재정적 지원을, 한국거래소는 상장을 위한 컨설팅을, 한국예탁결제원은 주식의 전자등록 발행 업무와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 등을 통한 투자 유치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대구은행은 지역 우수기업 정보 제공을, 하이투자증권은 증권시장 정보 제공, 대구테크노파크는 투자 유치와 상장 활성화를 위한 맞춤형 종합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대구시가 올해 스타기업으로 선정된 여덟 개사에 지정서를 수여했습니다. 올해 선정된 기업은 지난해 기준 평균 매출액이 백오십구억 원, 평균 근로자 수 쉰아홉 명, 최근 삼 년간 연평균 매출액 성장률이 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미래산업 분야 다섯 개사입니다. 주력산업 분야에서는 주식회사 에이엘 네트웍스, 주식회사 백두 에프엔에스, 디에스메탈 주식회사가, 파이브 플러스 원 미래산업 분야에서는 주식회사 솔라라이트, 대영 지에스 주식회사, 주식회사 에이엘테크, 주식회사 올소테크, 주식회사 우경정보기술이 선정됐습니다. 십 년째를 맞이한 사랑의 집수리 사업이 변함없는 지역사회의 도움으로 올해에는 취약계층의 노후주택 구십오 호, 십 년간 누적 이천 호를 달성했습니다. 이 사업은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가구를 대상으로 생활편의시설 교체가 필요한 가구 중 화재 위험이 있는 가구의 우선순위를 정해 호당 삼백만 원 범위 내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 대구시는 주거 개선이 필요한 대상 가구를 읍면동 주민센터를 통해 추천받아 시급한 구십오 가구를 선정해 주거 환경을 개선했습니다. 올해는 현재까지 열한 개의 기업과 단체에서 현금 후원과 직접 수리 의사를 밝혔고, 이외에도 사회공동모금회의 후원금 육천만 원 추가 지원으로 연말까지 이십여 가구를 더 발굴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시청과 산하 사업소 등에 근무할 공무직 근로자 채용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공무직 근로자 채용시험을 실시합니다. 이번 채용에는 퇴직자 등 결원에 따라 시설물, 장비관리원 한 명, 현장 근로자 다섯 명, 청소원 여섯 명, 검침원 다섯 명, 상담원 한 명 등 다섯 개 직종 열여덟 명을 신규로 채용합니다. 대구광역시에 주민등록이 된 만 십팔 세 이상 만 육십 세 미만 시민으로 관리규정상의 결격사유와 부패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에 취업 제한 대상자에 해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원서는 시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사흘간 방문 또는 등기 우편을 통해 제출하면 되고, 채용시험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대구시 홈페이지 시험 공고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확의 계절, 풍요롭고 여유가 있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